표시로 진화를 했다가 나중에는 이렇게 카카오 캐릭터 같이 이렇게 많이 캐릭터로 발전을 하게 됐죠. 그래서 자신의 기분을 마음껏 표현하고 싶다 이럴 때 사용하고 싶어서 등장하게 된 게 이제 이모티콘이 되겠습니다. 카카오톡이나 어떤 채팅창에서 굉장히 사람들이 어, 뭐 페이스북이나 이런 데서 많이 사용을 하기 때문에 요즘에 인기가 굉장히 많죠. 자, 오늘의 학습 목표 한번 봅시다. 느낌과 생각을 전달하는 나만의 이모티콘을 만들어 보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데이트를 친 카카오 프렌즈. 그래서 다양한 그 카카오에서 많이 쓰는 뭐 라이언이라든지 어피치, 뭐 튜브, 뭐 이런 콘, 무지 이런 애들의 어, 다양한 제이지라든지 네오 이런 친구들이 있죠. 자, 이분이 이제 카카오 프렌즈를 그린 호조 작가십니다. 그래서 어, 다양한 그 캐릭터들을 이렇게 재미나고 단순한 캐릭터를 그리는 작가라 유명하죠. 그래서 카카오 프렌즈는 전 국민에게 사랑받기 때문에 이렇게 다양한 뭐 상품으로도 개발이 돼서 굉장히 큰 산업적 가치를 어, 돈 굉장히 많이 벌었을 것 같죠. 어, 이런 다양한 단순한 그림들로 인해서 많은 부가가치를 얻을 수가 있겠다. 그래서 호조 작가의 다른 뭐 토끼 작품도 한번 보시고 여러 가지 뭐 핸드폰이라든지 팬시 용품 같은 데 많이 사용이 되고 있어요. 자, 싸이의 강남 스타일이 유행했을 때 그 앨범 자켓을 카카오 프렌즈를 디자인했던 호조 작가한테 의뢰를 했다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재미난 작품을 만들었죠. 자, 우리 이제 수업은 어떻게 진행이 될 거냐면, 일단은 여러분들이 이모티콘을 만들기 전에 여러분들의 어떤 창의적인 캐릭터를 먼저 제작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첫 번째, 여러분들의 어, 어디서 보고 베끼거나 알고 있던 캐릭터를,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를 그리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순수 창작하는 캐릭터를 제작을 해야 됩니다. 자, 이 번 캐릭터를 활용해서 이제 이모티콘 스케치를 열두 개를 제작을 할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학교에 와서 이 이모티콘 디자인을 어, 채색하고 하는 거는 학교에서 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일단 스케치, 아이디어 스케치까지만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모티콘은 이제 수행평가로 들어가니까 채점까지 들어가고, 핀 버튼이라는 배지 형식으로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어, 제작 후에 돌려줄 예정입니다.
자, 캐릭터는 일단은, 어, 대상은 자유예요. 정해지지 않았어요. 동물, 식물, 무생물, 인간 등등이라고 적혀 있죠. 그래서 다양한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친근한 사물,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것들을 이용해서 표현해 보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잘 관찰해 보고 외형의 형태, 표정, 성격, 몸짓, 습관 같은 것들을 과장되게 표현해야 된다. 사람으로 꼭 표현해야 되는 건 아니지만 의인화는 해야 돼요. 그러니까 동물이나 뭐 식물 이런 거, 식물은 아예 생명 이렇게 뭐라고 해야 돼? 감정이나 이런 것들을 잘 이렇게 표, 느낄 수가 없잖아요. 근데 어, 동물은 감정은 느낄 수 있지만 어, 무슨 생각을 하는지 어떤 말을 하는지는 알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사람과 같이 의인화를 시켜주는 건 굉장히 필요한 작업이에요. 자, 캐릭터의 이름도 여러분들이 한번 창의적으로 지어보시고 귀엽게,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표정을 다양하게 연습을 해야 된다는 거, 그걸 알아두시면 됩니다. 이 친구 보면은 지금 형태를 과장되게 표현했죠. 그러니까 눈 같은 게 이렇게 큰 사람이 있을 수가 없죠. 그리고 머리를 아주 크게 과장을 했어. 그리고 콧구멍은 없앤 것처럼 해서 단순화를 시켰죠. 눈도 이 친구는 지금 보면 눈이 굉장히 단순하게 표현이 됐다. 머리는 애기처럼 크게 이 등신으로 하면 귀엽죠. 그래서 어, 삼 등신을 넘지 않도록 아주 머리가 크게 그리는 게 귀엽겠다. 자, 기본 캐릭터를 먼저 제작을 해주세요. 이 친구는 지금 컵케이크, 생명력이 없, 생명이 없는 컵케이크를 의인화해서 이런 식으로 감정을 담아서 여러 가지 상황 표현을 하고 있어요. 이 친구는 이제 강아지를 대상으로 이렇게 표현을 했죠. 이 친구는 이런 캐릭터를 만들었어요. 맨날 엎드려 있는 친구의 모습을 관찰해서 만든 캐릭터 같아요. 자, 그래서 이 친구 엎드려 있는 캐릭터를 다양한 색감 가지고, 색감이나 조금만 변형시켜 가지고 다양한 감정들을 표현하고 있어. 뭐 사랑에 빠진 모습이라든지, 막 키득키득 웃고 있는 모습, 아니면 울고 있는 모습, 이런 것들, 엎드려 있는, 자고 있는 모습이라든지, 엎드려 있는 하나의 형태를 가지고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고 있네요. 이 친구는 꿀벌이랑 사람 얼굴을 합성을 한 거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어, 창의적이려면 기존에 없던 것들, 없던 캐릭터를 만들려면 남들과 다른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자기 친구의 얼굴을 이런 식으로 꿀벌과 함께 이렇게 합성을 하는 것도 좋은 창의적인 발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감정을 표현하고 있죠. 이 친구는 어떨 것 같아? 이렇게 얼굴에 여백이 굉장히 많을 것 같은 친구죠. 그래서 그런 친구의 특징을 더 과장되고 단순하게 이렇게 표현을 해서 만든 작품인 것 같아요. 근데 이 소재가 된 친구는 별로 기분이 안 좋았을 수도 있겠지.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친구가 상처받지 않도록 어, 본인의 얼굴로 하는 것도 괜찮아. 자, 얼음이나 눈을 이용한 캐릭터예요. 그래서 이 친구는 이름이 녹이에요. 녹. 녹는 데에서 착안한 것 같아. 그래서 뭐 평소에 여러분들이 자주 친구들과 자주 쓰는 뭐 짤주비라든지 뭐 심쿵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글자로 표현하면 되는데, 글자가 너무 커서 그림이 너무 작아지면 안 돼요. 그런 것만 조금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조화를 잘 이루게, 글자와 그림이 잘 조화가 이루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본 캐릭터를 먼저 이런 식으로 디자인을 하시고 다양한 상황 표현을 만드시면 돼요. 자, 캐릭터 디자인을 잘하는 팁이라고 돼 있지. 그래서 일단 대상을 선택을 해야 돼요. 생물, 무생물, 인간, 동물, 식물, 과일 등 등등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어, 눈에 보이고 관찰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이 다 캐릭터가 될 수가 있어요. 자, 이제 우주로까지 생각과 어, 생각의 확장을 해보면 뭐 지구라든지 뭐 목성이나 토성, 달 같은 것도 다양한 캐릭터의 주제가 될 수가 있겠죠. 뭐 바닷속에 있는 것들도 되겠고, 어, 다양한 것들이 있으니까 그것들을 잘 선택을 하고, 그리고 의인화하는 과정은 굉장히 중요하고 필요하다. 뭐 내가 좋아하는 과일을 대상으로 했는데 실제로는 생명이 없지만 생명을 불어넣어주는 의인화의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어린 애기처럼 몸의 구성 비율을 이 등신이나 최대한 많이 해도 삼 등신으로 해서 몸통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이제 어른 같거나 그런 느낌이 드니까 친근감과 구매력이 높아질 수 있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색깔은 원색으로 밝고 깨끗하게 표현하는 게 좋아요. 너무 복잡하고 막 그라데이션 주고 막 극사실적으로 그리는 것보다는 단순하고 밝고 깨끗하고 파스텔 톤으로 이렇게 표현하는 게 훨씬 더 어, 좋겠죠. 자, 평가 기준은 어, 표현의 완성도, 뭐 주제와 어울리는 상황 표현을 얼마나 잘했는지, 표정이 얼마나 좋은지, 그리고 수업에 얼마나 열심히 성실하게 임했는지 이런 것들을 가지고 표현을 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작한 그 이모티콘 캐릭터는 이제 이런 식의 핀 버튼이라고 하는 이런 배지 같은 걸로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가방이나 교복 같은 데 달고 다닐 수 있게 제작해 줄 예정이에요.
어, 여러분들 선배들 작품들을 잠깐 소개하자면 이렇게 자기가 제일 친한 친구의 얼굴 표정을 이용해서 어떻게 한 거야? 다양한 상황 표현을 한 거죠. 이 친구는 그 대머리 아저씨라는 그 독특한 소재를 이용해서 이렇게 재미나게 표현을 했네요. 이 친구는 그 미술 선생님을 관찰하고 이렇게 재미난 이모티콘을 표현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친구도 어, 평소 좋아하는 강아지나 어떤 동물 같은 데서 이제 모티브를 얻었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일단은 캐릭터를 먼저 만들고, 어, 캐릭터를 먼저 제작을 해야 돼요. 그리고 캐릭터가 지금 여기 보면 여러분들 왼쪽에 지금 그 선생님이 올려놓은 학습지랑 조금 스타일이 틀린데, 어, 여러분들 왼쪽에다가 여러분들 캐릭터를 크게 그리세요. 크게. 이 친구는 지금 작게 여러 가지 그렸는데, 예, 작게 여러 개 그리지 말고 하나를 크게, 어, 잘 소재를 선택해서 그리시고, 그 캐릭터가 이런 식으로 다양한 열두 가지의 상황을 표현할 수 있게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친구는 병아리를 이용해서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그래서 병아리가 뭐 다양하게 웃고 있는 모습, 뭐 이렇게 심쿵하는 모습, 화내는 모습, 뭐 쓸쓸한 모습, 다양한 상황들을 열두 가지로 표현을 했죠. 우리 실제로 그 이모티콘을 제작을 하면 카카오톡 같은 경우에는 서른두 개 정도의 어, 상황 표현을 해야 돼요. 지금 여러분들 한 열두 개 그리는데 굉장히 힘들어 하던데, 어, 실제로 디자이너들은 훨씬 더 많은, 어, 이모티콘 그 이런 아이디어 스케치를 하니까 여러분들 가장 자주 쓰는 걸로 열두 가지를 한번 상황 표현을 해보시면 돼요. 여기 빈칸에는 여러분들이 어떤 상황을 표현했는지를 글로 적으시면 됩니다. 자, 그림 안에 글자가 이렇게 강조하면서 들어간 거 상관없어요. 근데 글자만 너무 크게 들어가지 않도록 그런 것만 주의를 하시면 되고, 자, 이 친구는 너구리를 이용해서 이렇게 표현을 했죠. 너구리의 성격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대표적인 캐릭터의 모습을 이렇게 표현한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것만 딱 봐도 얘가 뭐 장난꾸러기인지 소심한 애인지 이런 것들이 잘 드러나게 표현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선생님이 그린 작품을 소개를 하자면, 선생님은 이제 네이버 오지큐에 이런 식으로, 어, 작품을 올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고, 어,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으면 얻으시는데, 이렇게 표절하면 안 되고, 선생님은 어떤 식으로 이렇게 표현했냐면 강아지를 대상으로 이제 모티브는 그런 거였어요. 남자 강아지, 여자 강아지가 이렇게 뭐 연인들이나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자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상황 표현들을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려서 어 이제 네, 네이버 오지큐 마켓에 이렇게 올려놨어요. 그래서 어 여러 사람들이 보고 사용할 수 있게끔 그래서 뭐 다양한 이렇게 표, 표현들을 이렇게 그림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또 다른 작품은 이제 펭귄하고 이제 닭을 가지고, 그래서 펭귄, 펭귄이랑 닭 사이에서 태어난 어, 펭꼬라는 캐릭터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펭꼬의 친구인 지렁이도 같이 등장을 하고, 그렇게 뭐 아이고 배야 하면서 이렇게 우리나라 배가 이렇게 등장하기도 하고, 이런 식의 모습을 캐릭터로 표현을 했습니다. 뭐 펭귄 캐릭터가 너무 많았기 때문에 계속 또 비슷한 캐릭터가 나올 수가 있어서 선생님은 펭귄하고 닭을 이렇게 혼합해서 표현을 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작품들이 어 제작을 했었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나중에 뭐 기회가 되면 아니면 관심이 있는 사람들은 선생님한테 찾아오면 선생님이 이모티콘 컴퓨터로 어떻게 제작하는지 뭐 프로그램이라든지 태블릿 피씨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 조언해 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어 이모티콘에 도전해 보시고, 음 요거는 실제 판매하는 거에 있어서 뭐 학생이라서 안 되고 그러는 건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이런 이모티콘을 카카오톡 같은 데 올려서 이렇게 수익을 얻을 수 있다면 뭐 아르바이트를 굳이 힘들게 안 하더라도 어 이렇게 뭐 용돈벌이 정도는 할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지금 이모티콘 이 디자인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경쟁이 굉장히 치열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그냥 대충 해서는 통과되기가 힘들고, 여러분들도 한번 어 열심히 고민해보고 많은 사람들이 좋아해 줄 수 있고 많이 판매가 될 수 있는 그런 어떤 매니아층을 노리는 그런 이모티콘도 굉장히 잘 팔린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평소에 어 아이디어가 있으면 그냥 지나치지 말고 뭐 메모를 한다든지 스케치를 해놔서 나중에 어떤 그런 지적 재산이나 이런 걸로 판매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수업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자세한 그 수행평가 안내사항들은 선생님이 과제 제출에 관한 것들은 구글 클래스룸에 올려놓을 테니까 잘 읽어보시고 과제 제한 날짜 지나지 않도록 출석 체크 잊지 마시고 잘 체크해 주세요.
자, 오늘 수업 듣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